암이 재발할 확률이 확 높아집니다. 채식을 하고 운동해도 암이 재발했다면 그 이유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세연의 라이프 레시피 정라레입니다. 많은 암 환자분들이 가장 걱정하는 것이 재발하면 어떡하지? 하는 것인데요. 실제로 암이 전이, 재발한 후에 저를 찾아오는 분들 중에는 이런 분들이 적지 않아요. 제가 그동안 운동도 정말 열심히 하고 식단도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그런데 재발했다고 하니까 더 이상 뭘 어떻게 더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라는 거죠. 낙담하고 또 속상해 하시는 모습을 보면 저도 참 안타까운데요. 채식을 하고 운동해도 암이 재발했다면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경우에 암이 잘 재발하는지 진짜 이유와 함께 해결법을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 암은요. 암을 처음 발견한 시기가 늦을수록 재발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암을 이야기할 때 1기, 2기, 3기, 4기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 들어보셨죠? 암이 얼마나 진행했는지에 따라서 분류한 숫자인데요. 보통 1, 2는 암세포가 암이 발생한 그 장기에 국한된 상태에서 발견된 것을 뜻하고요. 3기라고 하면 암이 발생한 장기와 그 주변에 림프절까지 전이된 상태, 그리고 4기의 경우에는 다른 장기로까지 전이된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암을 0기나 1기에 진단을 받았다면 상대적으로 재발이나 전이될 확률이 낮지만 병기가 높아질수록 그 확률이 높아지는데요. 그 이유는 CT나 초음파상으로는 발견되지 않더라도 숨어있는 암세포가 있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암세포가 숨어있다가 어느 순간 모습을 드러내는 거죠. 실제로 전남대학교에서요, 이에 대해 진행한 연구가 있는데요. 대장암으로 수술을 받은 환자들을 18년 동안 계속 추적 관찰을 하면서 암 재발에 어떤 인자들이 영향을 주는지 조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암을 처음 진단받았을 때 1기였던 그룹은요, 재발률이 5.4%, 2기는 18.7, 3기는 26%로 병기가 올라갈 때마다 재발률도 확연하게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그래서 조기 검진이 중요하다고 말하는 것도 이런 이유 때문인데요. 일찍 발견할수록 치료가 쉽기도 하지만 재발률도 낮기 때문에 평소 내 몸의 건강 상태에 관심을 가져주고 또 건강검진도 잘 받으셔야 합니다. 두 번째, 전이에 관해서 여러분께 다소 좀 충격적일 수 있는 사실인데요. 암의 전이 세포는 원발성 암이 발견되기 이전에 이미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암이 최초로 전이가 되는 시점이 언제일까에 대해서 스웨덴의 연구팀이요, 2,000여 명의 환자들을 6,000회의 검사 결과를 토대로 한번 살펴봤어요.
이 연구를 통해서 내린 결론은 전이는 원발암, 즉 1차 종양이 발견되기 전부터 존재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1차 종양이 제거된 후에도 수십 년 동안 휴면 상태를 유지하기도 하고 또 휴면 상태로 있다가 언제든지 원래 상태로 되돌아갈 수 있는 것으로 보고한 바 있습니다. 실제로 암 초기 수술을 해서 종양을 제거하고 완치 판정을 받았다 하더라도 시간이 흐른 뒤에 뒤늦게 전이세포로 인해서 재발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암은 평소에 관리를 잘 해서 어떻게든지 미리 예방하는 것이 사실 최선이에요. 세 번째, 채식을 하고 운동을 해도 암이 재발되었다면 몸 안에 염증이 문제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암세포가 가장 좋아하는 환경이 만성 염증성 상태라서 이러한 환경이 개선되지 않으면 암세포에 점점 힘을 실어주고 또 휴면 상태에 있던 암세포도 깨울 수가 있어요. 자, 유방암 환자분들의 경우에 병원에서 살찌면 안 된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그 이유가 이 뱃살 속의 내장지방에서도 염증성 호르몬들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염증은 사실 원래 우리 몸에서 조직이 손상된 곳이 복원되기 위해서 활성화되는 반응인데 만약에 만성적으로 쭉 염증이 있다면 세포의 변형을 촉진하게 됩니다. 만성염증은 위암, 대장암, 폐암, 전립선암, 식도암, 또 자궁내막암, 간암 등 모든 암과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재발을 피하기 위해서도 염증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한 가지 짚어드리고 싶은 점은 채식이 곧 염증을 없애는 식단은 아니라는 거예요. 재료를 채소로 썼다고 하더라도 가공을 했거나 조리 과정이 건강하지 않다면 만성염증을 부추길 수 있습니다. 만성염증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관해서는 그동안 정라레 채널에서 많이 다뤘었는데 유튜브에서 정라레 염증 이렇게 검색하시면 여러분이 찾아보실 수가 있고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이 필요하신 분들은 염증 해방이라는 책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잠든 암세포가 깨어나는 네 번째 이유는 림프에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혈액순환이 중요하고 혈액이 깨끗해야 한다는 것은 이미 알고 있는 반면에 림프에 대해서는 모르거나 또 소홀한 경우가 많은데요. 좀 전에 말씀드린 염증을 포함해서 암을 예방하고 또 재발을 막기 위해서 어찌 보면 혈액순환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바로 림프순환이고 림프 관리입니다. 자, 혈액순환을 우리 몸의 상수도 시스템이라고 한다면 림프는요, 우리 몸의 하수도 시스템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림프관 안에는 암세포를 죽이는 킬러 세포들이 존재하고 있거든요. T세포나 NK세포 같은 이런 킬러 세포들이 림프관 안에 버티고 있다가 림프액을 떠돌아다니는 암세포를 파괴시키고 뿐만 아니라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라든지 또 변형된 세포가 있다면 이것들도 모두 다 처리하게 됩니다.
그런데 림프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결과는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 그래서 항상 림프액이 맑게 유지되고 또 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관리를 해야 하는데, 림프를 탁하게 하고 림프액의 흐름을 막는 가장 나쁜 음식이 바로 붉은 고기, 우유, 달걀 섭취는 특히 주의가 필요한 것이고요. 크로아상이나 페이스트리 또 쿠키 같은 이런 제과 제빵 제품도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암 진단을 받은 후에는 무엇이든 굉장히 조심스러워지다 보니까 기침만 <coughs> 이렇게 해도 아, 이거 암 때문이 아니야 하고 과민 반응하기 쉽죠. 심하면은 건강 염려증으로 발전하게 되는데, 이렇게 걱정, 근심에 너무 시달리거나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면 암이 재발할 확률이 확 높아집니다. 스트레스 호르몬 때문인데요. 여러 연구에서 콜티졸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잠들어 있던 암세포를 깨워서 암세포의 활성도를 높이는 것으로 밝혀진 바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쥐에게 스트레스를 유발하면 종양세포의 스위치가 켜지는데, 스트레스 호르몬의 그 신호 전달을 억제하는 치료를 하면요, 스위치가 꺼지는 거예요. 스트레스가 만병의 원인이라는 말이 암의 재발에 있어서도 딱 맞는 말인데요. 우리 몸을 치유할 수 있는 좋은 호르몬이 나오도록 마음을 편안하게 먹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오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암이 재발하는 이유 5가지를 대략적으로 말씀드렸는데요. 이걸 알면은 아, 내가 어떻게 관리해야겠구나 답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첫 번째, 암을 늦게 발견할수록 재발은 잘 이루어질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암의 전이세포는 원래의 그 암이 발견된 그 시점 이전에도 이미 존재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활성화되지 않도록 관리를 해야 하는데, 그러려면 세 번째, 무조건 채식하고 운동하는 게 능사가 아니라 암이 좋아하지 않는 몸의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암이 가장 좋아하는 상태가 만성염증 상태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네 번째, 잠들어 있는 휴면 상태에 있는 이 암세포를 깨우지 않고 조용히 처리하려면 림프 시스템이 잘 작동해야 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트레스를 잘 다스리는 것 또한 중요하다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현대인의 많은 병이 다 관리를 해야 하는 질환이에요. 당뇨도 약은 먹지만 약이 치료를 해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식습관, 생활습관 관리를 반드시 해야 하고요. 관절염도 또 비만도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암 또한 관리가 필요한 질환인데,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알고 내 몸을 돌볼 수 있다면 재발률을 낮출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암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결국 우리 모두 다 공부하고 알아야 하는 내용입니다. 자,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오늘은 여기까지이고요. 올해에도 정라레와 함께 슬기로운 식치생활 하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평소에 어떤 음식을 어떻게 먹으면 좋을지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요, 식치 상담소로 사연 보내주시면 1:1 코칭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정보랑 그리고 고정 댓글에 신청하는 링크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컨텐츠 특성상 사연이 채택 시까지 1개월 이상 걸릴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유튜브나 인스타 DM으로 언제 소개해 주냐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일일이 저희가 답변 드리지 못하는 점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사연이 채택되신 분들께는 저희가 개별 연락 드릴 테니까 편한 마음으로 기다려 주셨으면 하고요. 채택된 사연은 식치상담소 코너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보시고 도움 받으셨으면 합니다.